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이번에는 타르를 한번 제거를 해볼 건데, 타르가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면은 이렇게 검은 색깔 보이시죠? 여기도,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냐, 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타르가 좀 묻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량에 지금 전체적으로 좀 타르가 지금 이렇게 껴있는 상태예요. 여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타르를 없애기 위해서는 뭐 약한 타르 같은 경우에는 핸드 클렌저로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되지만, 깊숙이 박힌 이런 타르 같은 경우에는 타르 제거제를 이용해 가지고 닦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는 닦아내지 않고 뿌려서 그냥 없애볼 건데요. 기본 미트질 하고 난 다음에 요거 뿌리신 다음에 닦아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뭐 순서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 타르 제거제 이용하시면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런 타이어나 혹은 이제 뭐 SUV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트림 있죠. 그리고 요런 플라스틱 트림, 요런 고무, 이런 데는 절대로 묻으면 안 됩니다. 이 타르 제거제가 플라스틱 성분을 조금 녹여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입니다. 절대. 다 벗겨집니다. 색깔 변하고. 그래서 플라스틱 같은데 고무, 타이어는 절대 묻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타르 제거제로 한번 타르를 없애볼게요. 오늘 사용할 약제는 글로스브로의 타르오프입니다. 타르오프. 그리고 오늘은 타르를 조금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한 손으로는 손전등으로 이렇게 비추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용 중에 잘 흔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뿌리기만 했는데 벌써 다 제거가 됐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제거가 안 된다면은 물로 뿌리시는 거 말고 닦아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약해가지고 그런지 금방금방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거가 됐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타르가 있죠. 자, 보세요. 짠! 여기는 조금 깊숙이 들어갔네. 이런 거는 이제 타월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살짝 손으로만 할게요. 제가 이번에 장마 때문에 전체적으로 타르가 묻었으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차량 밑에도, 밑에가 중요합니다. 밑에 타르가 많아요. 눈에 타르가 보이면은 그 부분만 이렇게 뿌려서 직접 제거를 해주시면 되지만, 색깔 있는 차나 유색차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작업을 해주시면은 타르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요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은 절대로 플라스틱, 고무, 트림 같은데, 타이어 이런데 절대 묻히시면 안 됩니다. 묻히면 바로 닦아줘야 되는데 세게 닦으면은 색 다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물로 씻어주거나 아니면은 살살 살살 닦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벗겨집니다, 그냥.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타르 제거제를 뿌렸죠. 그 다음에 물로 헹구고, 그 다음에 저는 이 다음 작업에 어차피 미트질을 할 거기 때문에 물로만 헹구고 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드라잉을 다 하시고 난 상황이라면은 이렇게 물로 뿌리시는 것보다는 타르 제거제 이용하시면서 바로바로 닦아주세요. 바로바로. 오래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타르를 한번 없애봤는데요. 자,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타르를 찾아내는 게 어렵습니다. 타르를 이렇게 흰 차량은 타르가 바로바로 보이는데, 이렇게 유색 차량이나 검은 차들은 진짜 타르를 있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날 잡고 이렇게 한 번씩 뿌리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타르 제거제 한번 뿌려봤는데, 만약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댓글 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타르 제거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